작년에 에어컨을 타업체에서 받으셨대요. 그래서 그냥 잘 쓰고 계시나 보다. 이제는 기술 수준들이 많이 올라와서 그렇게 다시는 거나 뭐 저희 쪽에서 다시는 거나 별 차이가 없겠다 생각을 하셨는데, 오셔서 하시는 얘기가 에어컨이 시원하지가 않대요. 에어컨이 시원하지가 않으면 에어컨이 아닌데, 우리는 이렇게 기존에 있는 공조기를 연결해서 하더라도 에어컨이 시원하거든요. 시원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왜 안 됐는지는 제가 뜯어보면서 볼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업체한테 가서 아니 내 돈을 썼는데 그럼 살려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에어컨 달고 그 제주도 갔을 때 가서 이제 그 바람이 시원찮게 그 계속 나오는 거야, 이제.
업체 안 찾아가셨어요?
이제 그 냉매가 좀 살살 빠지는가 봐.
정품.
그걸 우리는 모르잖아. 그 냉매가 자꾸 빠지고 그런데 이제 그 완도로 왔어요. 완도 왔는데 완전히 아웃이야. 그 차량 그 에어컨까지 안 나와. 그래가지고 그거 그래서 끌고서 인천까지 오는데 죽다 살아났다니까. <laughs> 진짜.
그러면 여름에 그러면은 저기 정품 에어컨하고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 에어컨?
그러면 어우 무슨 일이니. 아, 근데 나중에 거기 가서 이제 업체 가서 이제 물어봤더니 그 앞에 그 팬 있잖아요, 팬. 거기에다가 이걸 설치했는데 그 부속 만드는 데에서 뭐가 이렇게 뾰족하게 나왔대. 거기에 이제 그 몇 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약간의 삐져나와가지고 거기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긁으면서 그 냉매를
막았대요?
터뜨려 뜨는가 봐요. 그래가지고서는 정품까지 해가지고서 완전 저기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고치고 나서 또 이제 그 에어컨이 나오길래 아, 됐다 싶어가지고선 끌고 왔는데도 낚시 가서 그런데 잠을 못 자요. 더워서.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포기.
에어컨을 고쳤는데도 안 시원해요, 사모님?
네. 네. 저는 잠도 못 자요. 막.
안 돼요.
안, 그것만 틀고, 그냥, 그러니까
그냥 포기했어요.
아니.
스타트는 정품에서 이제 그 정품을 같이 이제 틀어요. 그러면 빨리 원래 그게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요.
예.
그것까지 오케이. 예.
근데 그거는 끄면은 그다음부터는 얘 가지고는 잠을 못 자요. 안 돼, 안 돼. 어림도 없더라고. <laughs> 그래서 포기. 그냥.
그리고 업체는 그게 한계래요?
그러니까 뭐 고쳐도 고쳐도 그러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지. 뭐 내가 선택을 잘못한 거지.
그럼 뭐 맨날 갈 수도 없고.
예. 그리고 또 용인이라. 그래서,
가면 해주긴 해줘요?
예.
해줘요, 바로.
해주는데 와갖고 막 하루 이틀 또 그래요.
근데 이빨 틀어도 또 그냥 그래. 그러니까 그거를 거기서 용인에서 이제 그걸 틀고 계속 인천에 와도 시원하지가 않아. 안 돼.
그러면 잠을 못 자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잠을 자.
이해가 안 가네. 이해가 안 가네. 어떻게 고쳤는데도
그러니까 약한가 봐, 그게.
진짜 이해가 안 간대. 근데 얼마 드렸어요 그때? 그 에어컨 업체?
220인가.
220이면 안 싸게 받았는데. 받을 거 다 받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래요. 그래서 그냥 근데 이게 제일 처음에 벽걸이에다가 할까 하다가 근데 이쪽 테레비 있고 이쪽이 또 에어컨 있고 그러면 잠자기가 너무 좀 둘이서 좀 약간 좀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여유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한 건데 그렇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두 번 갔나? 그 후로?
세 번인가 좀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달고 와가지고 제주도 갔다 와서 그거 갖고 그 다음에 또 안신에서 갖고 그리고 또 한 번 갔나? 근데
세 번인가.
그래서 그냥 아유 그냥 뭐 선택을 잘못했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에이 포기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지금 달아놓은 게 메인하고 연결을 해놓고, 그죠?
가까워나 뭐 어떻게 뭐 저기 하지.
메인에서 연결해서 운전할 때에도 킬 수 있고, 운전 끈 다음에도 메인 거를 돌려서 하는 그런 식이죠. 전기는 얼마나 먹던가요? 먹기는?
그거는 모르죠, 잘.
그거 우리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돼.
그거는 뭐 많이 틀어보지도 않았어요.
자, 들어가셔요. 예.
그래 또 얼마 또 제대로 또 써보지도 못했어요. 나도 또 계속 일 다니는 그 상황이었어서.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자, 요 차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벌써 한 3년 되신 것 같은데 나간 지가. 그래서 이제 이게 새 차로 저희하고 이제 시작을 하셨어요. 새 차로 캠핑카를 2인승으로 만들어서 하고 다니시는데, 요 차는 투어 모델입니다. 투어로 이제 새 차로 만들어서 2인승, 3인승 캠핑카로 제작을 해서 다니고 계셨어요. 그때 540A 인산철 배터리를 달았습니다. 근데 요 손님이 어디에서 에어컨을 싸게 단다고 해서 에어컨을 장착을 하셨대요. 장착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요새는 저희가 잘 안 쓰는 시스템인데 병렬로, 자동차하고 병렬로 연결을 했죠. 그래서 자동차 순정 라인을 커팅하고 뒤에서 딱 처음 에어컨이 나오는 요 공조기를 통해서 에어컨 나오는 그 스타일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저희도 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은 그거보다는 별도로 다는 게 더 시원하니까 저희가 지금 별도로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창문형으로 했잖아요. 근데 요 손님이 출고되고선 작년에 에어컨을 타업체에서 받으셨대요. 그래서 그냥 잘 쓰고 계시나 보다. 이제는 기술 수준들이 많이 올라와서 그렇게 다시는 거나 뭐 저희 쪽에서 다시는 거나 별 차이가 없겠다 생각을 하셨는데, 오셔서 하시는 얘기가 에어컨이 시원하지가 않대요. 에어컨이 시원하지가 않으면 에어컨이 아닌데, 우리는 이렇게 기존에 있는 공조기를 연결해서 하더라도 에어컨이 시원하거든요. 시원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업체에 가서 그럼 AS를 받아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손님들한테 올 때 무조건 아니 저희 거로 하세요 다 떼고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립니다. 어차피 이걸 하는데 아무리 못해도 돈을 들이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데 가서 하신 거를 그러면 거기 가서 AS를 받아 보시라고, 시원하지가 않으니까 가스가 빠졌을 수도 있고 다른 문제가 아니라 그러면. 그래서 한 너다섯 번을 가셨대요. 근데 너다섯 번 가셨을 때마다 했는데 거기에 한계다, 뭐 우린 여기까지밖에 시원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결국은 가더라도 가면은 이제 그 업체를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게, 가면은 뭔가 해준대요. 해주는데 결국은 안 시원하대요. 그래서 안 시원하고 또 가면은 또 뭔가를 해준대요.
좀 덜 시원한 에어컨인데 예민한가 보다로 생각을 하니까.
우리 저기 있잖아. 그래서 결국은 저희 쪽으로 다시 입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거로 달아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앞에 뗀 것들, 앞에 달려있던 타업체 것들을 다 떼고 저희 거로 교체를 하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볼 게 이 스위치나 컨트롤러나 바람 나오는 거는 다 비슷해요. 저거는 어차피 컨트롤러만 만드는 업체들이 있고 저희도 다 부품들을 조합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콤프레셔입니다. 콤프레셔를 어떻게 제어하느냐 하고요. 콤프레셔하고 연결되는 전기 부분, 그리고 콤프레셔의 진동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업체가 왜 해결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거로 재설치하기로 그렇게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자, 에어컨을 하려고 그러면 왜 못 달았을까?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왜 못 달았을까? 달았는데 안 시원해. 그러면 안 하느냐 못하지. 왜 달았는데 안 시원하냐?
콤프레셔가 작거나 크다고 뭐 시원함의 차이가 있어요?
콤프레셔 용량도 차이가 있지.
근데 항상 크다고 막 시원한 건 아니죠?
그쵸? 앞에 있는 순정하고 용량이 맞아야만 시원하죠. 그러니까 콤프레셔도 뒤에 있는 이 콤프레셔 용량도 차이가 다 있어요. 그럼 앞에 있는 원래 기기와 콤프레셔의 용량이 맞아야지 시원해지는데 이 업체가 뭐를 잘못한 건지는 우리도 뜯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새 차로 하게 되면 어쨌거나 업그레이드를 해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새 차로 시작하시면 지금 아직도 새 차잖아요. 이 정도 되면 지금 3년 정도 되셨을 건데 아직도 새 차잖아요. 이거 그대로입니다. 이 순정 그대로 유지를 하고 계셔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생활 스크래치만 있지 저희 제품은 출고할 때나 2, 3년 된 거나 5년 된 거나 별 차이가 없어요. 표면에 스크래치만 좀 있을 뿐이지 생활 상처만 있지 전체적인 부분들이 크게 바뀌는 게 없어요.
워낙 튼튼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한번 틀어볼까요?
뭐 틀으면 나오겠어?
지금 온도가 거의 10도 아래여서 이게 키면은 막 떨어져야 되는데 안 켜지네요?
시동 에어컨을 저걸 띄자니 저 플라스틱이 막혀 있어 갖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놔뒀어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